네, 악인들은 심판에 서지 못할 것이요. 여기서 여기 쿰이거든요. 쿰. 우리말 성경은 견디다 밑줄 치시고요. 견디다. 견디다라고 하는 것은 의역한 거예요. 쿰입니다. 쿰이니까 서는 거예요. 그러니까 심판대 앞에 서지 못할 것이요. 여러분, 심판대 앞에 서지 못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두 가지 일이 일어나요. 절대로 지옥에 안 가든지 절대로 낙원에 못 가든지. 여러분, 심판대 앞에 서지 않는 게요, 어떤 사람들에게는 큰 불행이에요. 어떤 사람에게는 다행이에요. 근데 다행이 다행이 아니에요. 어차피 그 기간만큼 뭐 하루를 1년으로 쳐서 늘어날 거거든요. 그게 그 광야의 법칙 아닙니까? 가나안 땅에 들어서 정탐꾼들의 하루가 1년이 돼서 광야에서 보내잖아요. 40일의 정탐의 기간이 40년으로 바뀌잖아요. 그러니까요, 우리